안녕하세요. 주은이네 타로입니다. 네 장의 카드에서 마음에 드는 카드 한 장만 골라주세요. 카드 번호 공개하겠습니다. 사 번, 이 번, 일 번, 삼 번입니다. 카드 번호 순서대로 카드 읽어보도록 할게요. 네, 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주제는요. 어, 주변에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까? 나에게 호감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을지 한번 타로 카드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이제 늘 그렇듯이 우리 일 번 분들 어떠한 성향의, 성향을 갖고 계신 분들인지 한번 카드를 섞어서 뽑고 간단히 살펴보고 그 다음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음, 우리 일 번 분들은 어떠한 기질을 갖고 계실지 나에 대해서 한번, 어, 생각해보는 시간도 굉장히 좋거든요. 그래서 오늘 주제랑 또 어떻게 연관이 있을지 또 영향을 줄 수 있어서 자, 카드 한 장만 더 뽑을게요. 음. 자, 우리 일 번 분들. 네, 일 번 분들. 우리 일 번 분들은요, 음, 일단은, 어, 걱정이 좀 평소에 좀 많으실까요? <laughs> 뭔가 하실 때 아니면 연애든, 어, 좀 예, 예전 일을 자꾸 두고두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요. 음, 내가 좀 후회나 미련 이런 것 때문에 새로운 연애나 새로운 시작을 하기가 조금 머뭇거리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좀 뭐 미련을 많이 갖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지만, 그렇지만 우리 일 번 분들은 음, 좀 갑자기 나에게 뭐 어떤 변화가 생긴다. 연애적인 면에서도 변화가 생기고 좀 내가 아무리 고통스럽고 아무리 힘든 일이 닥쳐요. 분명히 닥치셨을 수도 있고 좀 인생을 살면서 굉장히 힘든 일도 있지만 그걸 좀 이겨내실 힘이 있으신 분들이에요. 네, 아무리 나에게 좀 죽을 듯이 힘들어도 그런 것들을, 음, 잘 극복을 하신다. 아무리 힘들어도 그걸 뭐 낙천적으로 내가 극복을 한다는 건 아니지만 힘들어도 꿋꿋이 견디면서 이겨내실 분들이에요. 네, 그래서 이런 카드를 보더라도, 음, 제 아무리, 어, 나에게 뭔가 심신이 뭔가 마음이 아무리 힘들고 피로해도 내가 그걸 이겨낼 좀 의지도 한 구석에 굉장히 강한 의지력이 있으신 분들이라, 음, 분명히 버텨내시는 그런 의외로 되게 강한 멘탈을 갖고 계신 분들이에요. 그러면서도 좀 우리 일 번 분들이 좀 뭐랄까요? 취미로 여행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여행이나 어디를 잠시 떠나 계시거나, 뭐 요즘은 글쎄 해외를 가는 게 쉽지 않을 수 있겠지만 뭐 해외여행을 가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, 좀 한 번씩 이렇게 좀 후련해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기면, 어, 더 우리 일 번 분들한테 더 에너지를 얻을 수 있겠다. 좀 그렇게 보여요. 그리고 또, 음, 상심이나 이런 게, 상심, 걱정 이런 게 많으시지만 한편으로는 좀 아이 같은 면도 있기 때문에, 예, 좀 어쩔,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힘든 일도 조금 어쩔 때는 되게 단순하게 넘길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지 않으실까 싶어요. 그래서 이런 게 좀 연애적으로도, 음, 좀 이런 성향들이 반영이 되겠죠. 네, 아무리 힘든 연애 상황이 있어도 어떻게든 이겨내고 새롭게 시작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이에요. 한마디로. 자, 그래서 우리 일 번 분들 지금 주변에 우리 일 번 분들에게 호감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? 자, 음. 우리 일단 제가 결론만 말씀드리면, 음, 자, 우리 일 번 분들 내게 호기심이 있는 분은 있겠다 싶어요. 그러니까 뭔가 지금 막 적극적인 사랑은 아니에요. 열정적인 사랑이라기보단 호기심을 자극, 하, 호시, 호기심을 느끼는 분이 있는 걸로 보여지거든요. 예, 그래서, 음, 지금 좀 마음이 좀 뭔가요? 우리 일 번 분들을 보면 이성적인 좀 설레임을 느낄 수, 느끼는 사람이 있을 것 같기도 해요. 음, 그렇게 보여지고요. 그리고 일단은 우리 일 번 분들한테 왜 그러냐면, 우리 일 번 분들한테는 이 그 사람이 그 사람들인지 사람인지 여러 명인지 한 명인지는 아직까진 모르겠는데요. 보면 우리 일 번 분들을 좀 어떻게 보면 정말 좀 이상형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어, 일 번 분들은, 어, 내가 생각했던 내 이상형에 맞는 사람이다. 이렇게 좀 남몰래 그러면서 호기심을 자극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. 그래서 좀 관심을 좀, 어, 좀 매력 있게, 우리 일 번 분들 매력 있게 지켜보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, 좀 그렇게 보여져요. 예. 그리고, 음, 좀 그분은, 어, 제 생각에는 우리 일 번 분들이 주변에 좀 사람들이 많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많이, 아, 저는 그냥, 어, 주변에 집, 집, 회사, 집 혹은 집, 학교밖에 없어요 해도 그 주변에 뭐 동료들이나, 어, 같이 뭐, 같이 공부를 하는 그런 classmate가 또 있을 거고, 친하지 않더라도 같은 한 공동체의 일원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 근데 그 사람들이 우리, 그 사람들 중에 한, 한 명 정도는 우리 일 번 분들을 되게 좀, 어, 좀 어떻게 보면은 우러러보고, 어, 내가 쉽게 적극적으로 쟁취를 할 수 없는 사람이겠다라고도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호감 있게 보는 사람이 있다. 그리고 어, 되게 이상형이고 뭔가 내가 쉽게 어, 현실적으로 이 일 번 우리 분들과 이어질 수 있는 사람이 아니겠다 해서 좀 뭔가 쉽게 포기를 할 수도 있겠다. 좀 그렇게 보여져요. 그래서 마음은 일단 좋은 호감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다 보이거든요. 그래서 좀 카드를 좀 아쉬우니까 조금 더 볼게요. 어. 일단은 그래서 그 사람의 한번 마음을 보고 싶어서 속마음이 어떤지 궁금하잖아요. 그래서 한번 봤는데, 음, 일단은 자, 이게 보셔도 딱 너무 사랑스러운 카드죠. 우리 일 번 분들은 뭐 친해지고 싶거나 아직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적극적인 사랑의 단계는 아닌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렇다시피 어, 좀 친해지고 싶거나 뭔가 좀 마음적으로 어, 이렇게 잘 소통을 하고 싶어 해요. 어, 일 번 분들이랑 그 사람이. 근데 조금 미숙해요. 감정을 표현하는 게 그 사람이 굉장히 미숙해요. 그래서 우리 일 번 분들이 누군지 어, 눈치를 못 챌 수도 있겠다 싶지만 카드를 또 하나 보니까요. 자, 사랑이 넘쳐 흘러요. <laughs> 호기심, 호기심. 마음이 일단 넘쳐 흘러. 근데 이거는 음, 뭔가 확실한 기회가 있어야 우리 일 번 분들과 잘 되는 뭔가가 있을 텐데 그런 거에 대해서는 아직 미숙한 것 같아요. 마음만 지금 넘친다. 그래서 보면은 어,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, 일단은 결론적으로 일 번 분들한테 호감이 있고 음, 좀 친해지고 싶고 호기심, 그리고 굉장히 이상형의 한 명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만약에 두 분이 혹시라도 두 분의 관계를 만약에 뭐 잘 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타로 카드 부합하는 사람 만나신다면 카드가 잘 보이실까요? 어. 관계를 한번 봤는데 헌신적인 사랑. 어, 두 분 중에 한 분이 굉장히 음, 요즘 뭐 사랑에 대해서 갑을 관계를 따진다는 게 아니라요. 두 분 중에 한 분이 굉장히 어, 사랑에 말 그대로 헌신적으로 태도를 보이시지 않을까. 근데 이 전체적으로 카드를 봤을 때 여러분들도 느끼시겠지만 일 번 분들 느끼시겠지만 아마 상대방 분이 우리 일 번 분들을 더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음, 일단은 어, 제가 오늘 이제 간단히 본 거는 요 정도고요. 여러분들이 생활하면서 혹시 제 타로 카드가 어, 얘 부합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다 하면은 혹시 그 사람은 우리 일 번 분들을 일 번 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우리 일 번 분들에 대한 호기심과 호감이 더 많은 것으로 보여져요. 어떻게 보면 좋아하는 감정까지이지 않을까 싶어요. 네, 그래서 우리 일 번 분들 어, 주변에 한번 잘 <laughs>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일 번 분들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주제는요, 나에게 호감 있는 사람이 있을까입니다. 먼저 음, 그걸 살펴보기 전에 우리 이 번 분들 성향을 살펴보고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. 이 번 분들은 자, 어떤 분들이실까? 카드 두 장만 더 뽑아볼게요. 자, 우리 이 번 분들은요, 일단 오늘은 연애니까 연애적으로 좀 더 설명을 드리, 드려, 드리자면, 우리 이 번 분들은 음, 사랑, 낭만, 로맨틱을 좀 중요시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감정소통, 특히 대화, 대인관계도 이어지겠죠, 이런 부분들이. 그래서 신뢰가 굉장히 중요하고 상대방이랑 대화를 좀 잘 중요시 생각하고 잘 되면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, 우리 이번 분들은 또 주변에 음, 어, 인간관계도 참 좋으실 것 같아요. 음, 주변 사람들이 참 좋아할 것 같고, 또 우리 어, 이번 분들은 또 친구 연애뿐만 아니라 뭐 친구들을 만나서 수다를 떤다든지 커피 한 잔 마신다든지 뭐 어, 가볍게 술 한 잔 한다든지 이런 자리도 굉장히 좋아하실 분들일 것 같아요. 음, 그게 아니더라도 내가 너무 어, 그냥 혼자 있고 싶어도 그냥 아, 억지로 그런 자리에 나가도 막상 나가면 어, 잘 왔다. <laughs> 어, 나갔더니까 훨씬 좋네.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실 분들 계실 것 같고, 우리 이번 분들이 그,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많이 예민하세요. 생각이 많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연애를 했, 할 때도 상대방과 대화가 안 된다거나 이런 부분, 상대방에게 사랑을 내가 못 느끼는 이런 부분에 굉장히 서운함을 좀 느낄 수가 있어요. 가끔 예민하고 날카롭고 걱정도 많아요. 음, 그렇지만 그게 음, 걱정이 쭉 가는 건 아니고, 우리 이번 분들은 고통을 받을 만큼 받고 한 다음에 그 고통이 끝나는 어, 삶이지 않을까 싶어요. 어, 어쨌든 어, 내가 걱정하고 고통하는 것들은 끝난다. 어, 그렇지만 그때까지 많이 힘드실 수도 있겠다. 좀 그렇게 보여지고요. 그 우리 이번 분들한테 많이 여성분들이사, 여성분들이시라, 여성분들이시라면 좀 약간 현모양처 느낌, 안정적이고 좀 지혜, 지혜롭고, 또 남자분들이시라면 좀, 좀 안정적인 그런 재물운도 있으시고 그런 분들이시지 않을까 싶어요. 어, 뭔가 성향을 얘기하다 보면 더 많은 얘기가 나오는데 일단 본론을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까지 말씀드리고, 이제 주변에 이번 분들을 조-, 어떻게 좋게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지 한번 봐야겠죠?
자, 음, 일단은요, 우리 이 번 분들 혹시요, 우리 이 번 분들이 과거에 못 잊는 사랑이나, 아, 그런 사람이 있을까요? 인물이 있을까요? 음, 마음 깊숙이 혹은 담아둬서 가끔 정말 생각나는 가슴 아픈 사람이라든지 그런 사람이 있어서 조금 미련이 있으시지 않을까 싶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상대방이 다가와도 우리 이 번 분들이 조금 좀 방어적인 부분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그 미련이 있기 때문에. 아니면 내가 정말 원하는 이상형 아니면 아예 연애에 발도 디딜지 않으시지 않을까, 좀 그렇게도 생각이 들어서, 어, 그 사람, 이제 우리 이 번 분들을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 있는데, 그 사람들은요, 우리 이 번 분들을 보면 조금 차갑다 생각을 할 수도 있고, 아, 뭔가 내가 이 번 분들과, 어, 그 사람은 이 번 분들과 내가 관계의 진전을 시키려면 정말 내가 많이 노력을 해야지, 장애물이 많고 뭔가 방해가, 방해물이 많은 것 같다. 어, 그렇게 그 상대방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관심이 있어도, 음, 내가 좀, 아, 좀 지켜보기만 하는 그런 상황이지 않을까 싶어요. 일단은 있다. 근데, 어, 쉽게 움직임이 크게 있지 않을 것 같은데, 자, 볼게요. 자, 맞아요. 좀 힘들어해요. 음, 내가 좀 힘들어한다. 그 사람이 내가, 어, 이번 분 너무 마음에 들고 이번 분 친해지고 싶은데, 어, 좀 차가워 보이기도 하고 내가 다가가도 아예 철벽을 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. 그래서, 음, 만약에 다 같이 모이, 다 같이 뭐 회식을 한다든지, 어, 그런 거 있잖아요. 다 같이 뭐 모여서 밥을 먹는 뭐 그런 뭐 정기적인 모임이나 그런 게 있다면 그걸 활용을 해서 좀 어떤 기회를 삼고 싶은 생각도 드는 것 같아요. 아니면 좀 쉽게 포기를, 다가가기 전에 먼저 포기를 해서 그냥 친구나 동료처럼 그냥 지내고 싶다 라던가 좀 그런 마음이지 않을까 싶어요. 왜냐하면 내가 마음이 있는데, 어, 좀 애써 내가 적극적으로 표현을 해도 혹시라도 날 안 받아주면 어떡하지? 좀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, 좀 그렇게 보여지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좀 기다리시는 게 좋지 않을까 또 보여져요. 그분이 선뜻, 어, 적극적으로 움직일 것 같진 않거든요. 네. 그리고 아마 제 생각에는 이번 분, 그 상대방은요, 우리 이번 분들 내 가까운 지인 중에 한 명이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. 그래서 주변 사람 보는 눈들이 있기 때문에, 어, 그렇기 때문에 더 쉽게 다가가지 못하는 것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두 분의 만약에, 어, 이 타로 카드, 제가 오늘 말, 보여, 말씀드린 이 타로 카드와 좀 부합하는 사람이 있다 싶으면요, 그분과의 관계를 봤는데, 일단은, 음, 어, 그 사람, 제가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음, 주변에 그 사람들의 눈치를 많이 볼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좀 오래 사랑이 잘 되면 좋지만 어, 주변에 그런 뭐 구설수나 이런 게 두려워서 음, 좀 오래 가는 게 조금 방해가 될 수 있는 부분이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요. 근데 이거는 어, 두 분이 만약에 잘 되시는 분들이 있다 하면 이거는 뭐 제 말, 제가 말씀드린 건 연애가 오래 무조건 못 가요 이게 아니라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어, 만약에 정말 아는 지인이고 주변에 다 아는 사람들이 있는 상태에서 그 중에 한 명과 사귀면 뭐 주변에 소문이 금방 날 거 아니에요. 그래도 그거를 잘 이겨낸다면 어, 충분히 가능하죠. 근데 그걸 이겨내지 않고 막, 아, 주변에 쑥덕거리고, 아, 막 우리 둘이 연애하는데 주변에 눈치 보이는 거 힘들어, 못 견뎌 이러면은 이게 좀, 음, 좀 아무래도 오래 가기가 힘들겠죠. 그렇게 해서 제가 어, 어떻게 보면 타로 카드로 조언 겸 메시지를 말씀드린 거고요. 어, 그래서 일단은 이번 분들에게도 주변에 호감 있는 사람이 있다 라는 거 말씀드릴게요. 예, 그래서 제가 한번 정리를 해드리고 싶은데 같은 말을 또 <laughs> 반복드리면 좀 지루해하실까봐 그래서 어, 있, 있지만 어, 주변에 아는 사람이 일 확률이 크지 않을까. 그렇지만 잠시 좀 기다리는 쪽으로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요. 음, 그분이 아직은 다가가기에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, 그럼 여기까지 이 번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주제는요, 나 주변에 나를 좋아하는 사람 있을까? 나에게 혹은 호감 있는 사람 있을까? 입니다. 자, 그래서 먼저 우리 삼 번 분들 성향을 지금 카드로, 어, 간단히 살펴보고 그 다음에 본론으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카드 몇 장만 뽑아보겠습니다. 일단 우리 이제 카드를 뽑으면서 느껴지는 거는 우리 삼 번 분들 일단 그래도 되게 낙천적인 기질을 갖고 계세요. 긍정적이고, 음, 중요한 순간에는 굉장히 긍정적이다. 그렇게 보여져. 네. 근데 사소한 거에는 굉장히 예민하다. <laughs> 네, 그거 일단은 카드를 다 뽑기 전에도 느껴지는데, 어, 맞아요. 음. 그리고 어때, 어, 아까 이 번 분이랑 비슷한 카드도 나왔는데, 자, 이제 설명 간단히 드릴게요. 우리, 음, 삼 번 분들은요, 본인이 좋아하는 거 하면 굉장히 열정적이에요. 네, 진짜 생각한 거 바로 실행하시는 분들, 어, 그런 분들이시고, 본인, 말씀드린 대로 본인의 적성과 이런 거 잘 맞는 거 하시면 너무 좋고, 어, 오늘 연애운이니까 연애 쪽으로 말씀을 드려야겠네요.
또 내가 좋아하는 사람, 그러니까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도 좋은데 우리 삼 번 분들은 특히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면 더 아무래도 더 마음이 가고 더 행동으로 보여지는 사랑이 많겠다. 음, 그렇게 보여지고, 또 약간, 음, 뭐랄까 걱정도 많아. 걱정도 많아서 어, 만약에 좀, 그리고 또 자존심도 좀 세거든요. 그래서 상대방이 연락이 없어. 그러면 우리 삼 번 분, 아, 삼 번 분의 그 상대방이 연락이 없어. 그러면 삼 번 분도 궁금하잖아요. 먼저 사실 연락을 해도 되는데, 어, 우리 삼 번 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 기다린다. 조금 자존심이 있어 조금 기다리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어, 그러면서도 막 걱정이 많아. 연락 올 때까지. <laughs> 좀 귀여우신 분들이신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우리 삼 번 분들도, 음, 혼자 있는 거 좋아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거든요. 혼자 있는 거 좋아하는 분들도 계시는데, 그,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씩 사람들과 만나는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두 가지 양면성 다 갖고 계신 것 같아요. 혼자 있는 것도 좋아하면서도 또 가끔은 사람들 만나서 거기서 얻는 에너지도 있으시다. 그렇게 보여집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진짜 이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. 우리 삼 번 분들 주변에 좋아하는 사람 있나? 우리 삼 번 분들을 아, 생각하는 사람이 있나 볼게요. 음. 어, 일단 우리 삼 번 분들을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. 어, 다행히 일 번, 이 번 다, 어, 우리 삼 번 분, 에, 일 번, 이 번 다 우리 오늘 보시는 분들에게 관심 있거나 그런 사람들이 다 있는 걸로 나와서 너무 <laughs> 저도 좋은데, 일단 삼 번 분들도, 어, 우리 삼 번 분들에게 굉장히 뭐랄까 마음이 막 차올라요. 이 카드처럼 우리 삼 번 분들을 보면 마음이 막 차올라고 막 설레이기도 하고 좀 편안해하는 것 같아요. 삼 번 분들을 편안해하는 매력이 있다. 어, 그래서 그 매력에, 매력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저는, 어, 보여지거든요. 근데, 어, 그래서 일단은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 번 분들 카드랑 비슷하게 삼 번 분들에게도 그 상대방이랑 삼 번 분들에게 어떤 큰 좀 뭐랄까요, 뭐 극복해야 할 것들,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것만 극복하면 굉장히 관계가 진전되기 되게 빠를 것 같거든요. 자, 그러니 뭐가 있을까요? 뭐 장거리도 있을 수 있겠고, 뭐 나이 차이도 있을 것 같고, 현실적인 부분. 그리고 뭐 두 분 중에 한 분이 뭐 이미 연인이 있거나 아니면은 뭐 이별한 지 얼마 안 됐거나 뭐 다양한 이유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그런 한 끝에 그런 장애물이나 그런 거를 극복만 하면 엄청 진도가 빨라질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그 상대방을 일단, 음, 신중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음, 굉장히 신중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일단 우리 삼 번 분들한테 되게 삼 번 분들 신정, 신중하고 어, 되게 객관적으로 생각을 하면서도 보면 되게 마음이 편안해지니까 그래 되게 설레고 마음이 너무 가요 지금. 마음이 가서 어, 이거 아까 제가 분명히 지금 카드 섞고 뽑았는데 이 번 분이랑 똑같은 카드가 나왔다. 오늘은 이 카드가 나왔는데 이것도 좀 비슷한데, 그래서 제가 앞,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뭔가 장애물이나 음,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음, 내가 굉장히 의지를 갖고 그, 사, 그 상대방이 내가 의지를 갖고 어, 해야지만 이 관계가 진전이 되고 삼 번 분들과의 좀, 어, 좀 친밀도가 좀 빨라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음, 삼 번 분들 역시 그렇게 생각을 한다. 자, 그렇게 보여지고요. 그래서 마음이 있는데, 근데 일단은 그 상대방 분이 보면 음, 어, 힘들어도 음, 좀 뭐랄까요. 어떻게든 그 의지가 좀 있으신 분 같거든요. 내가 어떻게든 해야지. 내가 만약에 관계가 진전돼도 그 관계를 유지하려고 굉장히 애쓸 사람 같아요. 근데 일단 지금 신중히 고민을 하고 있다. 음, 그렇게 보여져서요. 그래서 만약에요, 제가 봤어요. 지금 이 타로 카드를 보시고, 아, 이 사람인 것 같다. 추후에 그런 사람이 생기면 그 사람과 우리 삼 번 분들의 관계, 만약에 사랑을 한다면 어떤 관계일지 한번 봤는데, 진정한 귀인, 서로에게 진정한 귀인이 될 것 같아요. 근데 좀 나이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. 어, 예. 만약에 그분들 중 삼 번 분들이 생각한, 삼 번 분들을 좋아하는 상대방 중에 한 명이 음, 좀 나이 차이가 두 분이 좀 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렇지만 서로에게 어, 굉장히 이 그림처럼 이렇게 따뜻한, 따뜻한 사랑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. 음, 아무래도 나이 차이가 있다 보니까 한 사람이 한 사람을 더 품어주겠죠. 예, 그런 관계인데 아마 이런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그 사람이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. 그래서 일단 결론은 우리 삼 번 분들 좋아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이 있다. 근데 어떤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아, 좀 힘들 수 있겠는데 싶지만 뭔가 한번 의지를 갖고 장애물을 극복하면 그 관계가 좀 빨리 진전이 될 것 같은 그런 음, 느낌이 카드로 보여집니다. 네, 삼 번 분들 리딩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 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오늘 주제는요, 나를 관심 있게 혹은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까입니다. 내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을까인데, 먼저 우리 사 번 분들 어떤 성향인지 한번 보고 간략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. 음. 자, 카드 두 장만 더 뽑을게요.
한 장 더 뽑겠습니다. 음, 아, 또 러버 카드가 나왔네요. <laughs> 아까 삼 번에도 나왔는데, 어, 우리 사 번 분들 역시 삼 번 분들이랑 비슷, 비슷해요. 아, 아, 그러니까 이 번 분들이었던 것 같은데 비슷해요. 음, 감정적인 그런 사람들과의 사랑, 어, 좀 인류애가 있으신 분들이고, 그리고 낭만, 로맨틱을 중요시 하신다. 그리고 사 번 분들이 좀 애교나 좀 귀여운 면이 있으실 것 같아요. <laughs> 사랑스럽다? 그런 게 느껴지네요. 우리 사 번 분들은 사랑스러워요. 네, 그래서 조금 그런 좀 아이 같은, 아기 같은 면이 있을 것 같고, 그래서 상대방과 사랑을, 연애를 할 때는 상대방의 사랑을 좀 듬뿍 받고 싶어해요. 조금 좀 서운한 부분이 있으면 굉장히 서운해요. 어, 나에게 좀 관심이 없고 무관심한 것 같으면 조금, 아, 조금, 어, 마음이 좀 속상하죠. <laughs> 그런 부분이 있고, 그리고 우리 사 번 분들은 조금, 음, 그리고 우리 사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안정적이에요. 어, 멘탈이나 그런 감정적, 감정 것들이 물론 환경적으로 변할 수 있지만 좀 굉장히 안정적이라서, 어, 연애를 해도 상대방이 그런 면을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. 음, 사랑스러운 면도 있지만, 어, 이 사람과 있으면 굉장히 편안하다, 안정적이다, 그런 느낌이 좀, 어, 들지 않을까 싶고, 우리 사람들도 마음적으로도 좀 평온해요. 어, 그래서 좀 주변 사람들에게도 좀 인기가, 그런 부분에서 인기가 있지 않을까 싶고요. 자, 주변에 우리 사 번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음, 자, 보면요. 우리 사 번 분들에게 확실히, 어, 좀 매력이 있으시다 보니까 주변에 우리 사 번 분들을 좋게 생각하는 사람은 또 있, 있어요. 예, 다행이에요. 오늘 일, 이, 삼 번 다 그렇게 보여져서 정말 다행인데, 자, 보면은 일단 사 번 분들에게 막 마음을, 아, 뭐랄까, 마음을 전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. 어, 내 마음을 전하고 싶어. 예, 내 마음을 주고 싶어. 나 좋은 소식 혹은 좋은 선물도 주고 싶어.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. 어, 그리고 그래서 좀 멀리서 좀 지켜보고 있, 있기도 하는 것 같아요. 음, 내가 틈을 봐야지. 아, 그리고 완전 좀 되게 매력적으로 생각을 하는 것 같고, 그래서 그 틈을 좀 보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, 음, 보면요. 어, 그런데 좀 그 사람은 혼자 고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어, 우리 사 번 분들이랑 좀 잘 지내고 싶은데 좀 고민이 많아 보여요. 좀 밤새 잠을 못 자는 것도 있는 것 같고, 좀 남몰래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어떻게 하면은 내가 어, 내 마음을 전할 수 있을까? 이런 고민이지 않을까 싶어요. 왜냐면 아직 시작을 안 했기 때문에 고통스럽게 이렇게 있을 필요는 없어 보이거든요. 그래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다. 보여주고 역시 고민을 많이 <laughs> 하는 카드. 근데 조금 어, 그냥 내가 하는 게 맞나? 어, 우리 사 번분들한테 내가 마음을 주는 게 맞나? 아닌가? 이렇게 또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좀 주변에 우리 사 번분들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주변에 내 경쟁자가 많다 <laughs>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그 상대방이. 그래서 아, 경쟁자가 많은데 아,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? 근데 내 마음을 전해주고 싶은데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아닌가. 분명히 마음은 있는데. 그래서 아니면 사 번분들이 어, 저 인기 없어요 해도 어, 사 번분들이 모를 뿐이지 누가 봐서는 어, 사 번분들이 이미 누군가 있거나 인기가 많겠지 이렇게 대레 짐작을 하, 해서 쉽게 어, 다가가고 싶은데 좀 머뭇거리는 게 아닌가 싶어요. 좀 비슷해요, 오늘 카드들이. 그래서 혹여나 우리 사 번분들 음, 그 사람, 아, 이걸 보시고 추후에 예측 가능한 그 사람이 있다면요, 그 사람과의 관계를 한번 봤어요. 자, 놓쳐버린 사랑인데 제 생각에는 제가 머뭇거린다 했잖아요, 아까. 그렇기 때문에 두 분이 진전이 돼도 다른 분과 진전이 될 수도 있겠다 싶네요. 아, 두 분이, 두 분이 이어진다기보다 오히려 이 자본분들이 다른 분, 그 상대방, 그러니까 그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상대방이 아닌 다른 사람과 사 번분이 인연이 돼서 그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, 이 사람이 좀 후회를 할 수도 있겠다 싶어요. 음, 그래서 어, 오히려 이 상대방이 좀 빨리 적극적으로 타이밍이 좋게 나와야 사 번분들과 이어질 수 있을 텐데 그런 생각이 드네요. 그래서 우리 사 번분들 어, 인기가 워낙 많으셔서 <laughs> 네, 너무 매력이 넘치는 분들이시네요. 네, 그래서 사 번분들 주변에 요렇게 사 번분들을 주의 깊게 보는 사람이 있으니까 사 번분들도 한번 주변을 잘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사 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